구렁이. 친구들 안녕. 어서 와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친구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뱀인 구렁이 친구랍니다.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내가 바로 거대한 구렁이란다.
우와, 크기도 크고 굵기도 굵은 것 같아요.
맞아. 우리 이름인 구렁이도 굵다라는 뜻이 들어가서 구렁이가 되었어.
구렁이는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의 생활과도 밀접해서 구렁이가 나오는 옛날 이야기나 속담도 많이 있답니다.
전에 엄마가 숙제를 다 했냐고 했는데 몇 개만 해놓고 다 했다고 했더니 엄마가 구렁이 담 넘어가듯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죠?
그건 일을 처리하는데 남이 눈치채지 못하게 슬그머니 해치울 때 구렁이 담 넘어가듯 이라고 한단다. 숙제를 다 마치지도 않고 다 했다고 하니까 엄마가 그런 말씀을 하셨나 보네. 또 본심을 드러내지 않고 은근히 계획을 추진하는 사람을 능구렁이라고도 하죠.
우리 구렁이가 나쁜 얘기만 있는 건 아니야. 보통 뱀보다 훨씬 큰 뱀으로 전부터 신성시되었던 동물이라고. 옛날 이야기는 우리가 신통력을 지닌 동물이나 사람을 잡아먹는 무서운 동물로 등장하기도 하는데, 인간에게 도움을 받으면 반드시 은혜를 갚는 동물로도 유명하지.
구렁이는 다양한 무늬를 가졌고 추워지면 겨울잠을 자고 따뜻한 봄이 오면 다시 활동을 시작하는데 쥐를 비롯한 소형 포유류와 새, 그리고 새 알을 주로 먹는데요. 오늘 우리가 만난 제일 큰 뱀인 구렁이는 어땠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동물 친구들과 함께 다시 만나요. 안녕. 구렁이.